뉴스를 볼 때마다 정말 세상에서 두 번 다시 이런 올림픽이 열릴 수 있을까 하는 생각마저 들 정도로 일본 정부의 대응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수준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선수촌 내에서 확진자도 나오기 시작하고 결국 참다 못해 폭발한 외신 기자들의 폭로까지 이어지면서 전 세계 네티즌들은 일본에서 지금 당장 철수하라는 반응까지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 영상에서 일본 정부가 올림픽 취재를 위해 방문한 기자들에게 어떤 대우를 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백신 접종과 더불어 자국에서 2회 이상의 음성 판단지를 들고 일본에 입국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설명도 없이 공항 바닥에 앉아 5시간을 다시 검사에 소비하는 등 일본에 입국하는 외신 기자들의 불만은 시작부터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상황이 계속해서 심해지자 오히려 외신 미디어 관계자들에게 더욱 엄격한 행동 제한을 가하기 시작하면서 일부 외신 기자들과 해외 네티즌들은 일본 정부는 마치 외신 기자들이 일본 내 바이러스 확산의 원인인 것처럼 행동한다고 분노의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한국 기자들 역시 마찬가지라고 하는데요. 실제 일본에 있는 기자들의 하루 일과를 보면 외신 기자들이 왜 이렇게 분노하는 반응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자들은 일본에 도착해 전염병 관련 검사만 무려 4번이나 실시하고 있다 합니다. 그것도 하루 만에 말이죠. 일부 기자들의 경우 일주일 동안 무려 6번 넘게 검사를 받았다며 지금 이곳이 올림픽 현장인지 재난지역인지 알 수 없을 정도라고 말할 정도로 일본 정부는 유독 외신 기자들에게 가혹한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전염병 추적 관련 앱인 오차를 작동해 체온과 건강 상태를 입력해야 하고 타액을 모아 자신이 이동하고자 하는 장소에 가서 직접 검사를 접수해야 한다고 합니다. 검사 30분 전에는 식사, 흡연, 양치질, 커피까지 모든 게 금지되고 있기에 사실상 일어나자마자 30분은 검사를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미 언론을 통해서 세계인들의 조롱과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는 편의점 15분 정책 역시 외신 기자들을 분노하게 만든 일본의 행동 제한 중 하나입니다. 편의점을 방문하기 위해서는 호텔을 지키고 있는 보안 요원에게 이를 알리고 나가야 하며 그때부터 15분 타이머가 작동된다고 합니다. 또한 외부로 나갈 시에는 기자 개인의 휴대폰을 통해 GPS 추적이 무조건 이루어지고 있고 만약 기자가 이를 거부할 경우 호텔 밖을 나갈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올림픽을 취재하러 온 외신 기자들에게 2021년에 할 수 있는 행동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외신 기자들은 그래도 선진국이라고 알고 있었던 일본이라는 나라에서 행해지는 이해할 수 없는 정책에 헛웃음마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편의점을 15분 안에 다녀오면 전염병으로부터 안전하고 16분부터는 위험한 것인가? GPS는 어플을 통해 조작하면 그만인데 실효성이 있을까 등의 반응을 보여주면서 말이죠. 외신 기자들뿐만 아니라 해당 사실을 들은 외국인들이 분노하는 이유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기자들에게는 마치 감옥에 있는 죄수들처럼 행동하게 해놓고 막상 기자들이 머무르는 호텔에는 일반 투숙객도 함께 머물도록 하고 있으며 배달 음식 역시 허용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 보니 기자들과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마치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든 바이러스의 원인이 기자들이라고 생각한다. 일본의 민낯을 보여주기 싫어서 외신 기자들을 막고 있다. 전염병이 아니라 방사능 관련 문제를 숨기기 위해 이러는 것일 수도 있다와 같은 의심성 반응을 보여줄 수밖에 없던 것이죠. 이 밖에도 창살 없는 감옥에 외신 기자들을 가둬놓고 2021년 선진국에서 절대 나올 수 없는 행동을 하고 있는 일본의 지금 모습을 보고 해외 네티즌들은 저마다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한 해외 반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가진 게 없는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도 골판지 침대는 인정합니다. 많은 사람이 모이면 침대가 무너지게 만들어 사람들이 모일 수 없도록 하게 만들었네요. 엘리트 선수들은 골판지 침대에 자기 위해 일본으로 건너갔고 외신 기자들은 감금을 당하기 위해 일본으로 건너갔다. 내가 지금 일본이라면 일어나자마자 모든 짐을 싸들고 일본에서 철수할 거야. 올림픽을 개최하지 말았어야지. 이런 저급한 대우를 할 거였으면. 분명 도쿄올림픽 이후 수많은 확진자가 나올 것이고 일본 정부는 모든 책임을 외국인 선수단과 관계자들에게 넘기겠지. 그러면서도 끝까지 일본은 안전하다고 말하면서 말이야. 이럴 줄 알았으면 올림픽 기자단을 뽑을 때 달리기 측정도 같이 했었어야만 합니다. 편의점이 조금이라도 먼 곳에 위치한 숙소의 경우 추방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 날씨에 죽도록 뛰어야 하거든요. 어차피 스타도 없고 관중도 없고 관광도 불가능한 올림픽에 가서 취재할 게 뭐가 있습니까? 이런 감금을 당할 바에는 그냥 개막 전에 철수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외신 기자들에게 강요하는 규제가 차별적이지 않기 위해서 일본 정부는 메달 수여자들에게도 방호복을 입히고 메달 역시 손이 아닌 집게 세트를 사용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기자들을 향한 지금 규제를 이해해 주겠습니다. 일본이 이렇게까지 기자들을 묶어두는 건 아무래도 전염병 확산이 겁나서가 아니라 일본의 현재 상태를 세계에 알리기 두려워서 그러는 것 같아. 올림픽은 개최하고 싶고 자신들의 처참한 모습은 보여주고 싶지 않은 거지.
분명히 뉴스로 들려오는 소식을 보게 되면 일본은 아시아에서 가장 훌륭한 방역체계를 갖추고 있다고 들었는데 도대체 뭐가 맞는 말이죠? 일본의 낮은 예방접종률을 보게 되면 그런 말을 할 수 없을 거야. 찾아봤는데 충격적이네요. 7월 9일을 기준으로 완전히 예방접종을 마친 인원은 20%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낮은 수치네요. 자신들의 전염병 확산 올림픽을 그래도 외부에 알리기 위해 입국한 기자들에게 저런 대우를 하는 것은 전혀 합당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숨기는 것이 더 있을지도 모릅니다. 취재를 위해 찾아온 기자들을 감금하다니 영화에나 나올 법한 스토리야. 공항 입국에서부터 정말 최악이네요. 자신들이 좀 더 노력하면 된다는 생각은 하지 않고 외부에서 유입된 사람들만 단속한다는 것은 어느 나라에서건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이 기사는 마치 선진국 일본의 몰락이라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먼 일본까지 날아가 하루에 얻는 자유시간은 고작 15분밖에 되지 않는다고? 도대체 일본이라는 나라의 실상은 무엇인가요? 매일매일 계속 나오는 일본의 추악한 뒷모습은 정말 너무나 실망스럽네요. 올림픽 취재기자는 운동선수가 아닙니다. 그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는 권리는 어디에서 나오는 건가요? 모든 것이 합법적으로 진행되는 것입니까? 내가 알던 일본은 더 이상 없는 것 같다. 불과 10년 전만 하더라도 일본은 세계를 주름잡는 선진국이었고 시스템적으로 상당히 발전했다고 생각했다. 아니면 처음부터 내가 일본이라는 나라에 속고 있었을 수도 있겠다. 이상으로 심각한 외신기자 대우에 분노한 외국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